8월 20일 아스톤빌라 에버턴이 아스톤빌라의 홈에서 오후 10시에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아스톤빌라는 현재 리그에서 1패 승점 0점으로 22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친선전을 포함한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뉴캐슬전에서 1대5 패배를 당하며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빌라는 지난 경기 상대의 빠르고 파괴력 있는 공격에서 무기력하게 당하면서 충격적인 패배로 시즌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공격에서의 번뜩임을 보였으며 중원도 맥긴이 복귀하면서 단단해진 모습입니다. 수비에서 호흡과 안정감은 지켜봐야겠습니다. 빌라의 부상자 명단에는 모레노, 트라오레, 부엔디아, 램지, 두란, 덴동커, 밍 선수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에버튼은 현재 리그에서 1패, 승점 0점으로 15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친선전을 포함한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풀럼전에서 0대1 패배를 당하며 불안한 출발을 보였습니다. 에버튼은 지난 경기에서 슈팅 19개로 기대 득점 3에 가까웠지만 한 골도 넣지 못하면서 득점력에 대한 고민이 있겠습니다. 최전방에 르윈이 나오지 못하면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으며 다른 자원들도 아쉬운 모습입니다. 에버튼의 부상자 명단에는 알리, 맥닐, 해리슨, 금화방, 콜먼 선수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빌라의 홈이며 상대가 빠르고 파괴력 있는 공격과 거리가 멀기에 이번에는 본인들의 흐름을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에버튼은 지난 시즌보다 경기력은 좋아졌지만 여전히 골 결정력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